조금 유명한 얘기긴 한데 북한의 김정은이 엄청나게 먹는 치즈라고 해가지고 에멘탈 치즈라는 게 한때 관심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이게 보통 만화에서 치즈를 묘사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치즈거든요. 조각 케이크 형태의 구멍이 뚫린 모양으로 유명한데 이게 스위스 치즈예요. 근데 김정은이 유학생활을 스위스에서 했거든요. 그때 에멘탈 치즈를 먹고 반한 뒤로 요거를 계속해서 먹어가지고 건강에 이상이 생겼다는 얘기가 돈 적이 있어요. 실제로 이게 지방 함량이 낮은 치즈가 아니거든요. 많이 먹었나 봐요. 다음으로 또 유명한 게 카수 마르주라는 치즈인데 치즈에 일부러 구더기가 피게 해가지고 숙성을 하는 게 특징이에요. 이 구더기가 치즈를 먹고 지방을 분해하거든요. 과정에서 질감이 연해진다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빵에다 발라 먹는 거죠. 근데 문제가 살아있는 구더기를 같이 먹어요. 이 구더기의 배설물까지 씹힌다고 합니다. 구더기 똥까지 먹는다고 하는 건 조금 창피하니까 치즈의 눈물이다 이렇게 이름까지 거창하게 지어가지고 먹고 있더라고요. 먹을 때는 구더기들이 사방팔방 튀고 막 날아다닌다고 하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먹을 일인가 싶기는 해요. 말고도 진드기로 만드는 치즈도 있어요. 이 진드기들이 치즈 표면의 껍질을 파먹어서 구멍이 많이 뚫려 있는데 생긴 게 약간 맷돌 같아요. 이 구멍으로 공기가 조금씩 유입이 되면서 풍미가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요것도 살아있는 진드기를 같이 먹기는 하는데 그나마 진드기는 작아서 육안으로 안 보이기 때문에 덜 역겨워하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이렇게 더러운 치즈가 아니라도 우리가 치즈를 다양하게 즐기고 있는데 제일 많이 먹는 방법이 그냥 먹는 거죠. 특히 와인 같은 술을 마실 때 안주로 해가지고 과일이랑 같이 먹는데 요새는 캠핑도 많이 가니까 바베큐 해먹을 때 구워서도 많이 먹죠. 적당히 녹은 치즈를 소시지에 올려 먹어도 궁합이 좋아요. 그리고 수분이 많아서 크리미한 치즈는 빵 같은 거에 발라서도 많이 먹죠. 아니면 데워다가 녹여가지고 퐁듀를 만들면은 거기에다가 다른 요리를 찍어 먹기도 하고, 또 이 치즈를 요리할 때 감미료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파마산 치즈 같은 경우는 감칠맛이 강하거든요. 굉장히 단단한 치즈라서 갈아야 돼요. 가루로 만들어서 요리에 뿌려 먹는데 그 일본의 가쓰오부시나 한국의 다시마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 한국에서는 피자 위에다가 파마산을 많이 뿌리는데 원래는 파스타 같은 이탈리아 요리에 뿌려 먹던 게 원조예요. 당연히 파마산 역시 이탈리아에서 온 치즈고요. 그리고 요리 위에 올려 먹는 치즈도 많죠. 제일 유명한 게 모짜렐라인데 이탈리아가 피자로 유명한 만큼 피자에 올라가는 모짜렐라도 이탈리아 치즈입니다. 피자가 세계화가 되는 과정에서 모짜렐라도 굉장히 흔하게 됐죠. 이 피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게 미국인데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은 우리 한국에서도 피자랑 모짜렐라는 굉장히 흔한 음식이 됐어요. 참고로 한국에서 최초로 생산이 된 치즈도 이 모짜렐라예요. 임실 치즈 공장에서 처음 만들었다고 하는데 최근에도 모짜렐라는 외식업 쪽에서 다양하게 쓰고 있어요. 주로 매운 음식 위에다가 얹어 먹는 메뉴가 많아졌는데 뭐 닭갈비, 불닭, 쭈꾸미, 떡볶이에 많이 올리고 있죠. 전 세계에서 치즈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건 미국이에요. 그런 미국인들이 제일 많이 먹는 치즈가 체다거든요. 일단 미국이라 그러면은 버거에다가 슬라이스 치즈 끼워 먹는 게 생각이 나잖아요. 우리 한국의 마트에도 제일 많이 진열이 돼 있는 게 슬라이스 체다인데 버거에 토스트에 샌드위치에 끼워 먹을 수 있는 건 다 끼워 먹고 라면이나 감자튀김 같은 거에 올려가지고 녹여 먹기도 하죠. 그러면 이렇게 맛있는 치즈를 어떻게 만드는 걸까 궁금해지는데 일단은 치즈라는 게 결국은 액체 상태에 있는 동물의 젖을 고체 상태로 굳힌 음식이거든요. 우유를 압축해서 먹는 거예요. 주로 수분이랑 탄수화물은 걷어내고 지방이랑 단백질을 모아서 굳혀 먹는 음식이라 기본적으로 고단백의 고지방 식품이에요. 우유를 압축을 시켜가지고 지방이랑 단백질을 골라 먹는 거죠. 물론 치즈라고 해가지고 꼭 단백질이랑 지방이 많은 건 아니에요. 코티지 치즈라고 해가지고 아예 지방을 빼고 탈지유로 만드는 치즈가 있어요. 당연히 지방 함량이 낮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먹는다고 보통 샐러드에 많이 올려 먹죠. 반대로 우유에서 지방을 뺄 때 이 지방으로 크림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아예 이 크림으로 만드는 치즈가 있어요. 이 크림 자체가 지방 덩어리이기 때문에 이걸로 만든 치즈들은 지방이 많고 단백질이 적어요. 대표적으로 크림치즈나 마스카포네가 있죠. 근데 이렇게 단백질이나 지방이 적은 치즈들은 조금 특이한 애들이라고 보는 편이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치즈라고 부르는 것들은 단백질이랑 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치즈는 어떻게 만드냐?
치즈마다 만드는 방식이 너무 달라가지고 딱 잘라 이렇게 만든다고 말하기는 힘들고요. 일반적인 방법만 조금 알아봤거든요. 이 치즈 만들기의 핵심은 단백질을 굳히는 건데 우유에 들어가는 단백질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카제인 단백질이라고 해가지고 우유 단백질의 80%를 차지하고요. 나머지 20%는 유청 단백질이에요. 보충제 만들 때 많이 쓰죠. 근데 이 치즈를 만들 때 쓰는 단백질은 카제인이에요. 사실상 치즈를 만드는 작업이라는 것 자체가 이 카제인을 굳혀가지고 떼어내는 작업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이 카제인만 따로 굳히고 분리하냐? 여기서 카제인의 성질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카제인은 기본적으로 산성물질에 닿으면은 서로 엉겨붙으면서 응고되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식초나 구연산, 레몬즙 같은 거를 넣기도 해요. 먹을 수 있는 산을 넣어가지고 굳히는 거죠. 보통은 산을 직접 붓는 것보다는 산을 만들어내는 미생물을 집어넣어가지고 자체적으로 산을 만들어서 공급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방식이에요. 이때 집어넣는 미생물이 그 유명한 유산균입니다. 이 유산균은 젖산균이라고도 부르는데 이놈이 만드는 산이 뭐냐면은 젖산이에요. 이 젖산을 어떻게 만드냐? 탄수화물, 특히 유당을 분해해서 만듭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탄수화물 중에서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는 게 유당이에요. 이 유당을 소화를 못 시키는 게 유당 불내증이거든요. 치즈의 발효 과정에서는 이 유당이요, 유산균의 먹이 역할을 해요. 비유하자면 이 유산균이 유당을 먹고 일종의 소화 분해 작용을 하거든요. 이 소화되는 과정에서 유당이 분해가 되면서 여러 가지 물질로 쪼개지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젖산입니다. 유산균 발효를 통해서 유당을 젖산으로 바꾸는 거죠. 그리고 이 젖산 역시 산성 물질이기 때문에 카제인이랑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굳히는 거예요. 치즈가 발효식품인 이유가 있어요. 잠깐 이 발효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자면 보통의 생명체들은 양분을 섭취하면은 이거를 소화 분해를 해가지고 몸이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야 돼요. 세균이나 효모, 곰팡이 같은 미생물도 탄수화물을 분해해가지고 에너지를 얻는데 이 과정을 따로 우리가 발효라고 부르는 거죠. 참고로 맥주를 만들 때는요, 발효 과정에서 탄수화물이 분해가 되고 알코올이나 탄산가스가 나와요. 맥주에 탄산이 있는 이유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분해 결과물이 알코올이면 알코올 발효, 젖산이면 젖산 발효라고 하는데 보다시피 발효 과정에서 성분이 바뀌기 때문에 발효식품은 영양소가 다르고 맛이 달라지는 거죠. 특히 평소에는 얻기 힘든 영양소가 들어있어가지고 건강식품이라고 홍보를 하고 있고요. 다시 치즈 만드는 얘기로 돌아와가지고 이 발효 하나만으로 카제인을 응고시키는 건 한계가 있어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엄청나게 잘 굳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분자끼리 더 잘 붙을 수 있도록 일종의 접착제 역할을 하는 응고제를 추가하는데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레닛이라는 효소예요. 치즈를 만들 때 거의 필수로 들어가는 물건이고요. 이 레닛으로 카제인을 확실하게 굳히게 되면은 보통은 우유가 젤리 형태로 굳어지게 돼요. 어느 정도 흐르지도 않고 형태를 갖추게 되면서 순두부나 푸딩 같은 질감이 되거든요. 이 상태를 따로 부르는 이름이 커드예요. 근데 이게 고체가 됐다고 해가지고 액체인 수분이 다 마른 건 아니에요. 수분이 마르지 않은 상태로 인위적으로 굳힌 거라서 애초에 이 커드가 순두부처럼 말랑말랑하다는 거는 여전히 그 안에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다는 거라 보통은 이 수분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 수분 가득한 액체를 유청이라고 하는데 고체인 커드에서 액체인 유청을 분리하는 거죠. 그러면 분리를 어떻게 하냐? 그냥 커드를 자르면 돼요. 이러면 커드가 물고 있던 유청이 밖으로 흘러나오거든요. 더 잘게 촘촘하게 자를수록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만들려고 하는 게 단단한 치즈일수록 더 잘게 쪼개가지고 유청을 최대한 빼줘야 돼요. 보통 분리해서 걷어낸 유청은 치즈를 만들 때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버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걸로 리코타 치즈를 만들거나 보충제를 만들 때 쓰기도 해요. 근데 이게 커드를 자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유청을 더 많이 뺄 필요가 있다 하면은 압착이라는 공정을 한 번 더 거치거든요. 치즈를 틀에다가 넣고 반복적으로 눌러주면서 남아있는 수분을 짜내는 거죠. 반복적으로 세게 누를수록 단단한 치즈가 된다고 하고요. 보통은 이 틀이 그대로 치즈의 모양이 되는데 제일 눈에 익은 형태가 케이크 같은 원기둥 형태죠. 이거를 자른 조각 케이크 모양을 많이 익숙하고 아니면 체다 마냥 사각형으로 육면체를 만들기도 하고요. 또 표주박 모양으로 나오는 것도 꽤 많아요. 근데 이게 우유의 거의 90%가 수분이기 때문에 이 물을 빼고 나면은 나오는 치즈의 양이 굉장히 적어요. 특히 단단한 치즈들은 수분을 상당히 뺀 상태라서 치즈 하나 만드는데 보통 그 10배의 우유가 필요하다고 보면 돼요. 대충 100kg짜리 에멘탈 치즈 한 덩이 만드는데 우유가 1000리터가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이 치즈가 괜히 비싼 게 아니에요. 그렇게 기본적인 형태가 완성이 되면은 이제 치즈를 숙성시키는 작업에 들어가는데 그 전에 먼저 치즈의 겉에다가 염분을 입히거든요. 소금을 치즈 안에 넣기보다는 소금으로 코팅을 하는 거죠. 뭐 마른 소금을 뿌리는 경우도 있고 소금물에 적신 천으로 닦아주기도 하고 아예 소금물에 담그는 경우도 있어요. 소금을 입혀가지고 보는 효과는 여러 가지인데 일단은 소금이 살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균들이 증식하는 거를 억제하면서 숙성 과정을 통제하는 효과가 있고요. 또 소금이 삼투작용으로 수분을 흡수하면서 치즈의 표면을 단단하게 만들게 되는데 이게 치즈의 껍질 역할을 하게 돼요. 이러면 내부로 공기가 잘 안 통해가지고 안쪽에 있는 수분이 유지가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가염이 끝났으면 이제 적당한 장소에서 적당한 습도와 적당한 온도를 유지를 시키면서 적당한 기간 동안 숙성을 하게 되고요. 중간중간에 뒤집어주기도 해야 되고 소금물이나 술을 묻혀가지고 닦아주기도 하고 곰팡이도 제거해주고 반대로 특정 곰팡이를 자라게도 하면서 여러 가지를 해줘야 돼요. 손이 많이 갑니다. 이 숙성 방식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치즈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에요. 여기까지가 치즈 만드는 법에 대한 얘기였고 유청이랑 관련해서도 재밌는 얘기가 조금 있어요. 이 유청이 치즈를 만들 때는 버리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사실 유청으로 만드는 치즈도 있기는 해요. 대표적인 게 리코타죠. 샐러드에 많이 올려 먹는데 이 리코타는 베이스부터가 수분이 많은 유청이라서 moisture한 치즈가 될 수밖에 없어요. 크림치즈 마냥 부드러운 이유가 있는 거죠. 과거에도 유청을 그냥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재활용을 해보자고 해가지고 개발한 치즈라고 하는데 이 유청의 주성분은 탄수화물인 유당이랑 단백질인 유청 단백질인데 치즈를 만드는 과정에서 유청을 제거를 하기 때문에 과정에서 유당이 또 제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유에 비하면 치즈는 소화가 잘 되는 편이에요. 특히 유당 불내증이 심하신 분들은 단단한 치즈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유청이 많이 제거가 된 상태라서 기본적으로 치즈는 단백질이랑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가지고 건강식품으로 홍보가 많이 돼 있죠. 보통은 치즈를 빵이나 과일, 샐러드랑 같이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영양학적으로도 좋은 선택이라고 해요. 일단은 우유에는 비타민C가 없기 때문에 과일이나 채소랑 같이 먹는 게 좋다고 하고요. 또 우유가 탄수화물은 많은데 치즈로 만들면 탄수화물이 많이 줄어요. 유청을 제거할 때 유당도 같이 제거가 되니까. 그래서 빵으로 탄수화물을 보충해주면 좋다고 하고요. 드실 때 조심해야 되는 성분은 염분이랑 지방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염분이나 지방 함량이 높은 치즈들이 있으니까 잘 보시고 양을 조절하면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서도 말했지만 치즈는 종류가 너무 많고 복잡해요. 프랑스만 하더라도 인구보다 치즈의 종류가 많다 뭐 이렇게 허세까지 부릴 정도예요. 원료는 소젖에다가 염소젖, 물소젖, 양젖, 산양젖, 하다못해 모유로도 만들기도 하고 식물성 기름으로 만든 비건 밀크도 있어요. 이게 어떤 원료를 쓰냐, 발효 과정에서 어떤 미생물을 쓰냐, 숙성 과정에서는 어떤 곰팡이를 쓰냐, 수분을 얼마나 빼냐, 그래서 얼마나 단단하게 만들었냐, 대충 큼지막한 것만 말해도 이 정도예요. 더 들어가면 경우의 수가 너무 다양해가지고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면은 보통은 숙성을 거치지 않거나 발효마저도 거치지 않은 치즈를 신선 치즈라고 부르거든요. 이쪽은 원료로 보나 공정으로 보나 치즈라고 보기는 힘든데 관용적으로 그냥 치즈라고 부르는 애들이 많아요. 대부분 수분이 많아가지고 식감이 크림처럼 부드럽고요. 대표적으로 크림치즈, 리코타, 마스카포네, 코티지가 있어요. 그리고 수분의 함량에 따라서 치즈의 질감이 달라지는데 수분이 적으면 경성치즈라고 해가지고 단단하고요. 대표적인 경성치즈는 체다랑 고다, 에멘탈, 파마산, 에담이 있고요. 수분이 많으면 연성치즈라고 해가지고 연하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가끔 보면은 이제 표면에 하얀 가루가 묻어있는 치즈가 있는데 이거는 보통 흰곰팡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숙성 과정에서 흰곰팡이가 표면에서부터 안으로 증식을 하고요.
곰팡이라고 하니까 맛이 조금 독하지 않을까 싶은데 의외로 순해서 거부감이 적은 편이에요. 까망베르나 브리, 샤오르스가 대표적인데 까망베르가 호불호가 갈리진 않잖아요. 근데 푸른 곰팡이 치즈는 흰 곰팡이 치즈랑은 반대예요. 치즈 내부에서부터 증식을 하기 때문에 표면이 아니라 안쪽에서 곰팡이가 피게 되고요. 이 곰팡이가 수분을 또 흡수해가지고 치즈도 단단해지는 편이에요. 특히 특유의 톡 쏘는 향이 자극적이라서 호불호가 갈리고 진입 장벽이 조금 있습니다. 매니아들이 많이 먹죠. 세계 3대 블루치즈로 스틸톤, 고르곤졸라, 로크포르가 유명하고요. 이게 우리도 젊은 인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치즈를 꽤 먹는다고 생각은 하지만 사실 1인당 소비량으로 보면은 서양에는 명함도 못 내밀어요. 내밀지 못하는 게 아니라 아예 명함을 꺼낼 생각을 못하죠. 왜냐면 유럽에서는 치즈를 거의 주식으로 먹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우리가 비벼볼 상대가 아니에요. 실제로 한국은 시장 자체가 규모가 작고 작은 만큼 다양성도 갖추지 못하고 있어서 치즈를 종류별로 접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마트 가봐야 맨날 체다랑 모짜렐라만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그나마 다양하게 소비를 하기 시작했죠. 특히 빵을 먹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빵에 발라먹는 치즈가 관심을 받고 있어요. 아무래도 샐러드도 많이 드시니까 리코타, 부라타, 코티지도 많이들 먹게 됐고요. 또 와인 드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안주로 먹는 단단한 치즈가 눈에 익게 됐죠. 뭐 브리나 까망베르, 에멘탈, 고다 같은 것들. 그리고 요새는 홈 쿡이 트렌드거든요. 유튜브에 요리 채널이나 브이로그 채널이 유행하고 청년들을 중심으로 1인 가구가 늘고 한때 코로나 때문에 외식을 하는 게 힘들어지면서 집에서 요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특히 양식을 만들 때 여러 가지 치즈가 들어가잖아요. 치즈의 소비가 다양해지는 거죠. 보다시피 치즈 시장의 규모는 점점 커지고 있는데 늘어난 수요의 대부분을 수입산으로 충당하고 있어요. 수입 치즈만 재미를 보고 있는 거죠. 아무래도 다양한 치즈를 우리가 다 일일이 만들기에는 시장이 작아서 규모의 경제가 안 돼요. 자급할 기반이 안 돼 있는 거죠. 우리가 유럽인들처럼 연간 치즈 소비량이 1인당 20kg씩은 되지 않고서야 채산성이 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렇다고 국산 치즈를 해외 수출할 것도 아니고 유럽에서 우리 걸 팔아주겠어요? 아, 입장 바꿔가지고 프랑스에서 김치 만든다고 하면은 우리가 그거 팔아줄 거냐고. 뭐 중국산 김치처럼 품질이 안 되면은 가격으로 승부를 해봐도 되겠지만 우리는 가격으로도 경쟁이 안 돼요. 원재료인 우유가 수입산에 비해서 국산이 비싸거든요. 배로 비싸요. 공급에서도 규모의 경제가 안 나와서 여기에 FTA에서 약속한 내용에 따라서 조만간 수입 치즈가 무관세로 들어올 예정인데 뭐 당장 수입해다가 싸게 먹으면 좋겠지만 식량의 자급률이 떨어지는 문제에서 조금 논란이 되고 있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한입의 한입만이었습니다.